여러분 안녕하세요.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오늘은 Korean teach님의 요청으로 욕심, 욕망, 탐욕 이 세 개의 단어가 어떻게 구별되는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 세 개의 단어는 굉장히 비슷하면서도 또 다른 면을 지니고 있어요. 욕망을 채우다, 욕심을 채우다, 탐욕을 채우다 이렇게 다 쓰이고 이런 표현들이 모두 바른 표현이고요. 또 욕망이 너무 크다, 욕심이 너무 크다, 탐욕이 너무 크다 이런 문장들도 모두 사용이 되는 문장들입니다. 또 욕망에 사로잡히다, 욕심에 사로잡히다, 탐욕에 사로잡히다 이것도 다 사용되는 말이고요. 또 욕망에 눈이 멀다, 욕심에 눈이 멀다, 탐욕에 눈이 멀다 모두 사용이 되는 말인데 이 표현들이 모두 똑같은가? 그렇게 따져보면 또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개의 단어를 구별해 달라고 요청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일단 발음부터 볼게요. 욕망 이렇게 발음하셔야 돼요. 욕망, 또 욕심, 욕심 이렇게 발음하시고 탐욕 이렇게 발음하셔야 됩니다. 탐욕. 자, 이제 그 의미의 차이를 설명드릴게요. 제가 설명을 좀 쉽게 하려고 노력을 해봤지만 이 이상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자, 욕망이라는 것은 부족한 것을 채우고 싶은 거예요. 내가 가져야 되는 것이 10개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사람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뭐 그것이 뭐 먹을 거든 또는 뭐 자격이든 뭐 상관없이 예를 들어서 10을 가져야 되는 상황인데 내가 5밖에 없어. 그래서 이 나머지 부족한 부분을 채워놓고 싶은 그런 마음을 욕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욕망을 채우다 이런 말을 쓸 수 있죠. 욕심이라는 것은 내가 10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10개 가지고 난 만족이 안 돼. 그래서 나는 15개가 필요해. 15개를 갖고 싶어. 이렇게 해서 자기 분수에 넘치게 더 많이 갖고 싶은 마음, 그것을 욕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탐욕은 욕심보다 더 심한 지나친 욕심이에요. 그래서 욕망이라는 건 내가 부족하니까 이만큼 채워넣고 싶어요. 그런데 욕심은 그거보다 이만큼 채워넣었는데 그거보다 더 많이 갖고 싶어요.
욕망은 그거보다 더 많이 갖고 싶어요. 이럴 때 주로 이제 사용, 그런 의미로 조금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욕망을 채우다, 욕심을 채우다, 탐욕을 채우다, 이거 다 사용될 수 있어요. 그런데 부리다라는 말하고 쓰이게 되면 욕망을 부리다는 안 돼요. 또 욕심을 부리다는 되고 탐욕을 부리다도 됩니다. 그러니까 부리다라는 것은 좀 지나친, 과한 이런 것들을 원할 때 쓰는 말이에요. 그래서 부족한 것을 채우고 싶은 것은 부리다라는 말로 표현되지 않는 거죠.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욕망이라는 것은 동사로 활용이 됩니다. 그러나 욕심과 탐욕은 동사로 활용이 안 돼요. 그래서 욕망하다, 요거는 되지만 욕심하다, 탐욕하다 이런 말들은 쓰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돈을 욕망하다 이런 표현은 쓰이는데 돈을 욕심하다는 안 돼요. 또 돈을 탐욕하다도 어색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뒤에 하다라는 말을 붙여서 동사로 활용이 되는 것은 욕망뿐이다. 네. 또 반면에 형용사나 관형사로 쓸 수 있는 것은 욕심과 탐욕 두 가지뿐입니다. 욕망 같은 경우는 욕망스럽다 이런 말 없어요. 또 그는 욕망스러운 면이 있다 이렇게 안 쓰인 거죠. 그래서 욕망은 하다라는 말이 붙어서 동사로는 되지만 형용사나 관형사로는 쓰이지 않는다. 반면에 욕심은 욕심스럽다, 그는 욕심스러운 면이 있다 이렇게 형용사나 관형사로 쓰입니다. 탐욕도 마찬가지죠. 탐욕스럽다, 그는 탐욕스러운 면이 있다. 형용사나 관형사로 쓰임이 있어요. 그래서 욕망은 하다가 붙어서 동사로 활용이 되지만 욕심과 탐욕은 동사로 안 되고, 반면에 형용사, 관형사로 활용이 되는 건 욕심과 탐욕뿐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정리가 아니죠. 그 다음에 이 세 개의 말을 뭐 욕심이 나다, 욕심을 내다, 욕심을 부리다 이런 말들과 함께 이제 쓰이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이 욕망의 경우는 이런 거 쓰일 수 없다는 거죠. 욕망이 나다, 욕망을 내다, 욕망을 부리다. 아, 어색한 표현이 되고요. 욕심이 나다, 욕심을 내다, 욕심을 부리다. 아, 모두 다 잘 쓰이는 표현이고요. 그러나 탐욕이 나다는 이상한 표현이 됩니다. 탐욕을 내다, 탐욕을 부리다는 가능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요 뭐뭇이 나다, 뭐뭇을 내다, 뭐뭇을 부리다 라는 거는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한 것만 가능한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조금 애매하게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으니까 문제풀이를 준비했어요. 자, 여러분이 먼저 이 문장에서 어떤 단어가 자연스러운지 여러분들께서 쓰일 수 있는 단어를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저하고 답을 맞춰볼게요. 잠시 영상 잠시 멈춤, 일시 정지 해놓고 답을 맞추신 다음에 저하고 답을 맞춰보기로 해요. 자, 시작. 자, 이제 저하고 답을 맞춰볼게요. 자, 하다라는 말과 함께 쓰여서 동사로 쓰일 수 있는 것은 욕망뿐이었죠. 출세를 욕망하다. 요것밖에 없네요. 욕심하다, 탐욕하다는 안 된다고 우리 아까 했어요. 그 다음에 출세를 뭐뭐 내다. 요 말은 욕망내다 안 되죠. 욕심내다 되네요. 탐욕내다 안 됩니다. 그래서 답은 욕심. 또 뭐뭐 같아서는 당장이라도 집으로 달려가고 싶다. 욕망 같아서는 이상하고요. 욕심 같아서는 되고요. 탐욕 같아서는 이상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욕심이 답이 되죠. 또 그는 뭐뭐스러운 면이 있다. 스럽다, 스러운, 이건 <clears throat> 관형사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관형사로 욕망은 쓰일 수 없다 그랬고요. 욕심스러운 면이 있다, 탐욕스러운 면이 있다. 가장 자연스러운 건 요건데 욕심스럽다도 조금 어색하죠. 그래서 욕심스럽다도 되지만 가장 잘 어울리는 건 탐욕스러운 이런 표현이 좀 많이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욕심도 사실 되지요. 또 음식에 너무 뭐뭐를 부리면 탈이 난다. 욕망을 부리는 거 어색하고요. 욕심을 부리는 거, 탐욕을 부리다 모두 가능합니다. 그래서 둘 다 탐욕을 부리다, 욕심을 부리다. 요 경우에는 욕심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썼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떻게 답 맞으셨어요? 자, 정리를 해볼게요. 욕망이라는 것은 부족한 것을 채우고 싶은 마음이고요. 욕심은 분수에 넘치게 누리려는 마음, 탐욕은 지나친 거. 그래서 이 탐욕이 가장 큰 욕심을 의미하게 되는 거죠. 또 욕망은 동사 하다로 활용이 가능한 것은 욕망뿐이고요. 나머지는 동사로 활용 안 된다고 했어요. 반면에 형용사, 관형사로 활용이 되는 것은 욕심과 탐욕이고 욕망은 안 된다고 했지요. 또 나다, 내다, 부리다 와 써서 가장 자연스러운 것은 욕심이고요. 탐욕은 되는 경우 안 되는 경우가 있지요. 욕망은 이런 표현과 같이 쓰이지 않는다. 그래서 이렇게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는 것 때문에 되는 그 표현만 제가 체크를 해드렸고 그건 좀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흔하게 쓰이는 말이지만 그 의미가 명확하게 구분되기 어려운 세 개의 단어 지금 비교 대조해 봤어요. 다시 반복해서 보시고 일상생활에서 단어 적절하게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제 설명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시고요. 저에게 격려의 메시지 또 질문의 메시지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 제가 열심히 준비해서 속 시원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